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중심에 있는 청계 노르웨이숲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계 노르웨이숲 아파트는 서울 중심부인 황학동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지하철 2호선과 6호선 및 1호선까지 트리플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또한 도보 3분 거리에 청계천을 산책할 수 있는 곳이 나오며 인근에 황학동 만물시장과 중앙시장이 위치하여 있기에 전통시장의 재미와 볼거리를 가질 수 있는 곳으로 전통시장 외에 대형마트로는 이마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청계 노르웨이숲 아파트는 지하 6층부터 지상 20층까지 높이로 올라가는 아파트로 희소성으로 가치가 있는 39타입과 59타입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39타입은 1.5룸 형태로 되어 있으며 오피스텔과는 차별화된 아파트로 넓은 거실과 주방 및 침실로 관리비 또한 낮은 비용으로 인하여 소형 평수를 찾는 수요자에게 알맞은 선택지로 확인되는 곳입니다. 59타입은 방 3개와 화장실 2개이며 3베이로 구성되어 채광과 조망까지 신경 쓰고 있기에 4인 가족이 거주하기에 알맞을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